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준희쌤입니다. 3년 동안 실제로 출제된 시험 문제 완전정복 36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의사소통과 정서지원에 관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표준교재 397페이지부터 415페이지, 여기에서 총 시험에 5문제가 출제가 된대요. 그래서 오늘 25문제, 시험에 그동안 어떻게 나왔는지 25문제 추려봤습니다. 저는 문제 전체를 읽은 다음 약 3초 후 답을 알려드립니다. 시간 안에 답을 못 찾으신 분들은 동영상 정지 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문제 1번. 다음과 같이 의사소통할 때 도움이 되는 대상자는? 보기를 보겠습니다. 대상자의 이름과 존칭을 함께 사용한다. 사람, 장소, 시간, 날짜에 대한 정보를 자주 인식시킨다. 1번 시각장애, 2번 청각장애, 3번 언어장애, 4번 지남력장애, 5번 주의력 결핍장애. 정답은 4번 지남력 장애가 여기에서 의사소통에 도움이 되는 대상자로 4번이 정답이 되겠죠. 사람, 장소, 특히 시간, 날짜 이런 것들은 지남력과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4번 골라주셔야 됩니다. 문제 2번. 송편 만들기 프로그램에 참여한 치매 대상자가 설명을 이해하지 못하여 머뭇거릴 때 돕는 방법은 1번 대신 만들어준다. 2번 큰 소리로 반복하여 설명한다. 3번 천천히 시범을 보이며 함께 만든다. 4번 스스로 만들 때까지 시간을 두고 기다린다. 5번 다른 대상자와 비교하여 경쟁심을 자극한다. 정답은 3번 천천히 시범을 보이며 함께 만든다. 3번이 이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문제 3번. 치매 대상자가 짧은 파마머리를 한 요양보호사만 보면 여보라고 부르며 따라다닐 때 반응으로 옳은 것은 1번 네, 여보 부르셨어요? 2번 저를 그렇게 부르면 싫어요. 3번 할머니가 보고 싶은가 봐요. 4번 어르신 증상이 악화되니 걱정되네요. 5번 따라오지 마세요. 저는 할머니가 아니에요. 정답은 3번 할머니가 보고 싶은가 봐요. 3번이 여기선 정답이 되겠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4번. 다음 대화에서 요양보호사의 반응으로 옳은 것은? 보기를 보겠습니다. 대상자가 내 스웨터 어디 있어? 왜 자꾸 숨겨놔? 라고 얘기하네요. 이때 요양보호사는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요? 1번 스웨터를 입고 싶으신가 봐요. 우리 가지러 가요. 2번 오늘은 스웨터가 없어서 밖에 못 나가시겠네요.
3번 잘 안 입으셔서 지난번에 제가 딸에게 보냈어요. 4번 새로 산 이 스웨터가 더 예쁜데 대신 이걸로 입으세요. 5번 저는 어르신의 스웨터를 숨기지 않았어요. 의심하지 마세요. 정답은 1번 스웨터를 입고 싶으신가 봐요. 우리 가지러 가요. 또는 우리 함께 찾아봐요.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5번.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의사소통해야 하는 대상자는 보기를 볼게요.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를 시작한다. 두 번째는 입모양으로 알 수 있도록 입을 크게 벌려 정확하게 말한다. 1번 노인성 난청, 2번 판단력 장애, 3번 지남력 장애, 4번 이해력 장애, 5번 주의력 결핍 장애. 정답은 1번 노인성 난청이 정답이 되겠죠. 노인성 난청은 이제 청각적으로 소리를 잘 못 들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눈은 정확히 잘 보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입 모양, 구화라고 하죠. 구화. 입으로 대화하는 거 모양을 보고 크게 정확하게 이렇게 말을 하는 그런 의사소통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보는 시각적인 그런 자료들, 눈짓으로 이렇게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한다 해서 이제 귀가 잘 안 들리시는 분들에 대한 의사소통이다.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6번. 처음 입소한 시각장애 대상자에게 편의시설에 대해 설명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대상자 뒤쪽에서 설명한다. 2번 대상자가 아는 물건만 설명한다. 3번 사물의 위치를 시계 방향으로 설명한다. 4번 대상자를 만나면 어깨를 두드린 후 말을 건다. 5번 요양보호사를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을 설명한다. 정답은 3번 사물의 위치를 시계 방향으로 설명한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시각장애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이에요. 그쵸? 그래서 대상자 뒤쪽이 아니라 앞쪽에서, 그리고 대상자가 아는 물건만 설명한다도 아니죠. 모르는 물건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 시계 방향은 우리가 대상자 기준으로 했을 때 12시 방향, 3시 방향, 6시 방향, 9시 방향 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 그리고 반찬 먹을 때도 마찬가지. 그리고 4번은요. 대상자를 만나면 어깨를 두드린 후 아니죠. 몸을 먼저 만지시면 놀랄 수가 있어요. 말을 먼저 인기척을 주면서 말을 먼저 걸어야 되고 인사를 먼저 하라 그랬죠. 그리고 5번은 요양보호사 중심으로가 아니라 대상자, 이 시각장애가 있으신 분 대상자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을 설명한다. 그래서 3번 빼고 다 틀렸습니다.
문제 7번. 지남력 장애가 있어 화장실을 찾지 못하는 대상자를 도울 수 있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복도 끝을 가리키며 왼쪽으로 가세요 라고 한다. 2번 하던 일을 마무리해야 해요 라고 기다리게 한다. 3번 조금 전에 알려드렸잖아요 라며 기억을 상기시킨다. 4번 사무실 쪽을 쳐다보며 저기 가서 물어보세요 라고 한다. 5번 데리고 가서 화장실 표시가 있는 여기로 들어가세요 라고 한다. 정답은 5번 데리고 가서 화장실 표시가 있는 여기로 들어가세요 라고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직접 모시고 가서 지남력 장애가 있기 때문에 장소에 대한 그런 구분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직접 모시고 가서 가까이 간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세요, 이쪽입니다 라고 안내해 주는 게 가장 안전하고 친절한 방법이 되겠네요. 문제 8번. 치매 대상자와 의사소통할 때 기본 원칙을 지켜 반응한 것은 1번 왜 과일을 안 드셨어요? 2번 아침약 드실 시간이에요. 3번 아까 그 사람은 누구세요? 4번 어디 불편한 곳은 없으세요? 5번 점심 드시고 나서 바나나를 간식으로 드세요. 정답은 2번 아침약 드실 시간이에요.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치매 대상자가 이제 아침인지 낮인지 저녁인지 헷갈리는 경우 이런 지남력 인지를 위해서 아침약 드실 시간이에요 이렇게 분명하게 말해주는 거는 좋은 의사소통 방법이에요. 1번 왜라는 표현이 나오면 무조건 틀린 겁니다. 시험에서 왜 안 하셨어요? 왜 뭐 하셨어요? 이렇게 왜 그러셨어요? 다 정답이 아니에요. 자, 3번 아까 그 사람은 누구예요? 치매 대상자한테 이런 말 물어보면은 엉뚱한 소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옳지 않죠. 그리고 4번 어디 불편한 곳은 없으세요? 자, 치매 어르신들에게는 혹시 배가 아프세요? 하면서 아픈 곳을 짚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애매하게 물어보는 것보다는 혹시 오른쪽 아래배가 아프세요? 이렇게 만지면서 얘기를 하셔야겠죠. 5번은요. 점심 드시고 나서 바나나, 점심 먹고 나서 바나나 먹으세요. 한 문장 안에 두 개의 어떤 지시가 있기 때문에 5번도 틀렸네요. 하나만 시켜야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9번. 비언어적으로 바람직하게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팔짱을 끼고 말한다. 2번 눈을 깜빡거리며 말한다. 3번 간간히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4번 이해하기 쉬운 용어로 말한다. 5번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하고 말한다. 정답은 3번 간간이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3번이 정답이 되겠죠. 문제 10번. 요양보호사가 무슨 말을 하면 대상자가 가까이 다가와 귀를 대며 들을 때 대처 방법은 1번 귀에 가까이 대고 속삭인다. 2번 입을 작게 벌려 천천히 말한다. 3번 입 모양을 직접 만져보게 한다. 4번 보청기의 작동 상태를 확인한다. 5번 목소리를 높여 고음으로 말한다. 정답은 4번 보청기의 작동 상태를 확인한다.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치매 대상자한테 어르신 이거 하셨어요 라고 했는데 잘 안 들리니까 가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보청기를 차고 있다면 그거의 작동 상태를 확인해 주는 거 아주 적절한 대처 방법이 되겠습니다. 문제 11번. 언어장애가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친근감 있게 반말을 사용한다. 2번 대상자의 말이 끝나기 전에 답변한다. 3번 긴장하지 않게 음악을 틀어놓고 말한다. 4번 시간, 장소, 사람, 날짜 등을 자주 인식시킨다. 5번 손에 힘을 주거나 고개를 끄덕여 의사를 표현하게 한다. 정답은 5번 손에 힘을 주거나 고개를 끄덕여 의사를 표현하게 한다. 5번이 언어 장애가 있는 대상자의 의사소통하는 방법입니다. 자, 선생님들 4번 하신 분 있나요? 이런 거는 언어 장애가 아니라 지남력 장애라 그랬죠. 그래서 4번은 틀렸습니다. 그렇죠? 뭐 3번 뭐 반말하면 안 되고 말이 끝나기 전에 답변하면 이런 거 고르신 분들은 없죠. 그래서 4번이 조금 헷갈리신 분들이 있을 텐데 언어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손에 힘을 주거나 고개를 이제 끄덕여 의사를 표현하게 하는 방법, 이것도 의사소통 방법 중에 하나이다. 5번이 정답입니다. 문제 12번. 주의력 결핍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크고 빠르게 말한다. 2번 수시로 환경적 자극을 준다. 3번 추상적이고 새로운 주제에 대하여 말한다. 4번 여기, 저기 등의 지시대명사를 사용한다. 5번 주제를 명확하고 간단하게 단계적으로 제시한다. 정답은 5번 주제를 명확하고 간단하게 단계적으로 제시한다. 5번이 주의력 결핍장애, 그러니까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문제 13번. 치매 대상자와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한 번에 두세 가지 질문을 한다. 2번 유행어를 섞어서 재미있게 말한다. 3번 친숙한 활동을 통해 대화를 시도한다. 4번 여러 사람이 있는 장소에서 말한다. 5번 대상자가 반응하지 않으면 대화를 중단한다. 정답은 3번 친숙한 활동을 통해 대화를 시도한다. 3번이 치매 대상자와 효과적인 의사소통이 되겠습니다. 자, 1번 한 번에 두세 가지 질문 안 돼요. 한 가지 질문. 2번은 유행어 섞으면 안 되죠. 그렇죠? 반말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4번은 여러 사람이 있는 장소에서 말을 하게 되면 내 말에 집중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옳지 않아요. 5번은 대상자가 반응하지 않아도 대화를 이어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중단하면 안 됩니다. 없는 사람 취급해서도 안 되고요. 그래서 3번 빼고 다 틀렸네요. 문제 14번. 대상자의 상태에 따라 권장할 수 있는 여가 활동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섬망 대상자에게 영화를 보게 한다. 2번 편마비 대상자에게 그림을 그리게 한다. 3번 관절염 대상자에게 배드민턴을 치게 한다. 4번 심근경색증 대상자에게 등산을 하게 한다. 5번 치매 대상자에게 처음 가보는 길을 산책하게 한다. 정답은 2번 편마비 대상자에게 그림을 그리게 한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편마비 대상자는 말 그대로 오른쪽이거나 왼쪽이 마비고 한쪽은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냥 움직이는 손으로 그림을 그리게 한다. 이거죠. 할 수 있습니다. 자, 1번 섬망 대상자에게 영화를 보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안 그래도 환청이나 환시 막 이런 것들이 생기신 정신질환인데 영화를 본다? 위험해요. 자, 3번 관절염 대상자가 배드민턴을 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심근경색증, 좀 심장에 무리가 가는 활동은 위험하죠. 그리고 치매 대상자에게 처음 가보는 게 아니라 자주 가는 길을 산책하게 한다 라고 했습니다. 문제 15번. 치매 대상자가 요양보호사의 얼굴을 잡고 우리 딸 일하고 왔어 라고 할 때 요양보호사의 반응으로 옳은 것은 1번 엄마 잘 다녀왔어요. 2번 제가 누군지 자세히 보세요. 3번 어르신 제가 딸인 것 같아요. 4번 저는 딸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5번 저는 어르신을 돌보는 요양보호사예요. 정답은 5번 저는 어르신을 돌보는 요양보호사예요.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16번. 다음 대화에서 요양보호사의 공감적 반응으로 옳은 것은? 보기를 볼게요. 대상자가 나를 도와주던 요양보호사는 그만두었어요. 그 사람이 참 잘했는데. 요양보호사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요? 1번 서로 적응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2번 그런 식으로 말하시니 제가 많이 서운하네요. 3번 제가 그 사람보다 경력이 많아 더 잘할 수 있어요. 4번 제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다른 사람을 소개해 드릴까요? 5번 그 사람이 일을 참 잘하셨나 봐요. 저도 열심히 노력할게요. 정답은 5번 그 사람이 일을 참 잘하셨나 봐요. 저도 열심히 노력할게요. 5번이 지금 공감적 반응이 되겠죠. 나머지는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문제 17번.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가 나 전달법으로 반응한 것은? 보기를 보겠습니다. 대상자가 오늘 아침은 먹기 싫어서 안 먹었어. 이때 요양보호사는 어르신이 좋아하시는 청국장 찌개였는데요. 대상자 근데 아무 말도 안 하시네요. 이때 요양보호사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요? 1번 배가 고프지 않으세요? 2번 청국장 찌개에 싫증 나셨어요? 3번 제가 가져온 고구마를 드릴게요. 4번 청국장찌개는 건강에 좋은 음식이에요. 5번 식사를 안 하셨다니 마음이 안 좋네요. 정답은 5번 식사를 안 하셨다니 마음이 안 좋네요. 5번이 지금 나 전달법이 되겠습니다. 나 전달법이라는 거 선생님들이 꼭 잘 알아두세요. 이거 시험에 정말 잘 나오고요. 이 자신의 감정, 요양보호사 선생님을 주체로 상대방에게 기분 나쁘지 않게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마음이 좋지 않네요 또는 걱정되네요, 이거 말 진짜 많이 나와요. 걱정되네요. 예, 이런 말 나오면은 대부분이 나 전달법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18번. 치매 대상자와 의사소통할 때 지켜야 하는 기본 원칙으로 옳은 것은? 1번 톤이 높거나 큰 소리로 이야기한다. 2번 네, 아니요로 답할 수 있게 질문한다. 3번 긍정형 질문보다 부정형 질문을 한다. 4번 대화 시 여러 사람이 함께 참여하게 한다. 5번 과거 이야기는 피하여 현실을 지각할 수 있게 한다. 정답은 2번 네, 아니요로 답할 수 있게 질문한다. 2번이 치매 대상자와 의사소통할 때 지켜야 하는 기본 원칙이 되겠습니다. 문제 19번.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의 가족과 의사소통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으로 옳은 것은 1번 자신이 모든 일의 전문가임을 강조한다. 2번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다. 3번 대상자에 대한 정보를 수시로 주고받는다. 4번 가족과 대상자 간의 갈등은 임의로 해결한다. 5번 사적 모임을 가지며 가족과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 정답은 3번 대상자에 대한 정보를 수시로 주고받는다. 3번이 지금 요양보호사가 가족과의 의사소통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이 되겠습니다. 1번 보시면 자신이 모든 일의 전문가임을 강조합니까? 아니죠. 그리고 2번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셔야겠죠. 그리고 4번은요. 가족과 대상자의 간의 갈등을 임의로 선생님들이 이렇게 해결하려고 나서는 것보단 해결이 안 돼. 보고를 하셔야 돼요. 시설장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그리고 5번 사적 모임을 가지면 안 되죠. 그런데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좋습니다. 3번 빼고 다 틀린 얘기예요. 문제 20번. 동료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에게 식사를 제공하다가 중단한 후 사적인 통화를 오래 할 때 나 전달법으로 반응한 것은 1번 밥이 식으니까 빨리 끊어주세요. 2번 이제 통화 좀 그만하시면 안 될까요? 3번 개인적으로 급한 일이 있으신가 보군요. 4번 어르신이 기다리고 계셔서 보기에 안쓰럽네요. 5번 내가 대신 어르신을 돌보고 있을 테니 편히 통화해요. 정답은 4번 어르신이 기다리고 계셔서 보기 안쓰럽네요. 자, 감정을 안쓰럽다고 여기선 표현했어요. 어르신이 식사를 지금 제대로 못하신 것 같아서 걱정되네요. 보기 불편하네요. 이런 식으로 나 전달법은 이런 감정 표현이 나온다라는 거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21번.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한 것은, 자, 보기를 볼게요. 치매 대상자가 아이고 아파, 배 아파 죽겠어. 요양보호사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1번 언제부터 어떻게 아프세요? 2번 배를 짚으며 여기가 아프세요? 3번 많이 아프시군요. 장염인가 봐요. 4번 어저녁에 무엇을 드셨는지 말씀해 보세요. 5번 속이 쓰리세요? 더부룩하세요? 콕콕 쑤시나요? 정답은 2번 배를 짚으면서 여기가 아프세요. 2번이 정확한 의사소통이 되겠죠. 그래서 이 표현도 잘 나옵니다. 어디를 짚으면서 가리키면서 아프냐고 불편하냐고 물어보는 거. 이게 효과적인 의사소통입니다. 문제 22번. 다음과 같은 상황으로 의사소통해야 하는 대상자는, 자, 보기를 볼게요. 어려운 표현을 사용하지 않는다. 실물, 그림판, 문자판을 이용한다. 그리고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이야기한다. 이 보기들은 어떤 대상자들하고 대화를 해야 되는 경우인가요? 1번 시각장애 대상자, 2번 행동장애 대상자, 3번 판단력 장애 대상자, 4번 지남력 장애 대상자, 5번 공간 지각력 장애 대상자. 정답은 3번 판단력 장애 대상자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23번. 대상자와 비언어적으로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팔짱을 끼고 말한다. 2번 대상자보다 눈높이를 낮춘다. 3번 잦은 헛기침을 하며 반응한다. 4번 대화하는 내내 머리를 끄덕인다. 5번 대상자를 향해 몸을 약간 기울인다. 정답은 5번 대상자를 향해 몸을 약간 기울인다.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24번. 재가 대상자가 식탁 위에 밥 먹은 그릇을 그대로 두어 밥풀이 말라붙어 있을 때 나 전달법으로 적절하게 반응한 것은 1번 식사를 하신 지 오래되었나 봐요. 2번 밥풀이 하나도 안 남게 깨끗이 좀 드세요. 3번 그릇이 그대로 있네요. 어디가 불편하세요? 4번 밥풀이 말라붙어 있는 것을 보니 맛있게 드셨군요. 5번 설거지하기가 힘들어요. 다 드신 그릇은 싱크대 물에 담가 두셨으면 좋겠어요. 정답은 5번 설거지하기가 힘들어요. 다 드신 그릇은 싱크대 물에 담가 두셨으면 좋겠어요. 5번이 나 전달법으로 적절한 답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이제 나 전달법 나오면 안 틀리실 수 있겠죠? 감정 표현이 적절하게 들어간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25번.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공감적 반응으로 적절한 것은? 대상자가 이렇게 얘기하네요. 세월이 갈수록 후회되는 일도 많고 외롭고 사는 것도 재미없고, 이때 요양보호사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나요? 1번 우울증이신 것 같아요. 2번 요즘 많이 외롭고 힘드신가 봐요. 3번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4번 부정적인 생각은 정신건강에 나빠요. 5번 나이가 들면 대부분 다 그렇게 느껴요. 정답은 2번 요즘 많이 외롭고 힘드신가 봐요. 이것이 요양보호사가 대상자를 공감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문제 25문제 푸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의사소통 문제가 생각보다 헷갈린다고 많이 하세요. 그래서 나왔던 문제들이 비슷하게 많이 나오니까 기출문제 이렇게 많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완전정복 준희쌤 기출문제 많이 모아놨어요. 그래서 유튜브 검색하셔서 필요하신 부분들은 찾아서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구독 누르시면 제 영상 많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